아.
없네.
없네, 없네. 애매하네. 으쌰, 으쌰. 아, 그래도 우리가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호윤아 블록은 해줘.
하지, 아무것도 하지 마.
아파.
응, 아파, 아파. 하지 마, 하지 마. 호이도 발이 지나라. 근데. 응.
안 닿지 않았어요?
안 닿았어, 안.
안 닿았어, 안 닿았어, 안 닿았어. 어. <laughs> 오늘 게임질이 전반적으로 <laughs> 낮은데.
아, 경태가 앞에 문규 열심히 뛰어야겠는데? 경태, 현우, 앞에가, 씨.
아, 그러네. 네.
상훈도 있어. 젠장아. <laughs> 앞에 좀 많이 뛰어주세요. 그나마 경태하고 새로 오신 분 괜찮을 것 같은데? 문규하고.
현우 흰색 아니었어?
현우 흰색, 원래 흰색이었는데 오늘은 좀 검은색인가 봐.
왜 그러죠?
야, 화요일날 우리가 제일 많이 이겼어.
현우가요?
화요일날 우리가 제일 많이 이겼다.
아, 많이 이겼다고요? 어.
현우하고 계속 또. <laughs>
그래.
그런 거만 해, 그런 거만. 아,
야, 괜찮네. 그렇게 쏘니까.
부상 관리 해야지.
춤을 췄어, 춤을 췄어.
현우다. 오늘 저 현우 막내 못 막내가지고 검은색 저거 다 진짜 내가 볼 땐 현우 안 막아주면 안 돼. 아. 어이샤.
어이, 비슷비슷 갔는데?
그러게?
<laughs>
응? 야. 다른 거 다 괜찮네.
스타일이 옛날 스타일이야. <laughs>
나하고 맞을 것 같아. <laughs>
요즘 트렌드가 있는데 나도 요즘에 그래도 트렌드 쫓아가려고 좀 노력하는데.
야, 뭐 사람들 쫓아가 이제 뭐 얼마나 남았다고. 힘들다. 농구 스타일 쉽게 안 바뀌어.
5초.
이렇게야. 부드러운 리듬을 가지고. 여기. 좋다.
<laughs> 더워. 습해서 그런 거지. 아, 근데 오늘 20도까지 올라갔어요. 좋다. 자, 이번에
진화 아픈가? 그러면 연두부터 우리가 연두랑 하겠네? 영상을 좀 펴야겠네. 어우, 경태. 잠깐만.
저런 거 주면 안 된다. 저런 거 하지 말라 그래. <laughs>
우리 너무 가운데 찔러주는 거 하지 말자. 리그전 할 때는 너무 가운데 찔러주는 거.
아니.
포장 들어왔어? 어. 어. 왜, 무슨 일 있어? 알았어, 알았어. 그렇게 해, 그러면. 내가 가야 되겠네, 그러면. 아침에 내가 갈게, 그러면. 출근할게. 몇 시까지 온다고? 알았어. 그럼 그때까지 내가 있을게. 응, 하고 와.
해! 힘으로 해! 힘으로 해! 힘으로 해!
누가 힘도 안 빌려, 쟤. 우리 경태 살살 달려. 힘들어. <laughs>
자, 오늘 힘들다, 너.
현우도 달리지, 경태도 달리지. <laughs> 우리는 문기가 달리지.
어우, 씨. 어우, 씨. 어우. <laughs>
으쌰. 죽을 안 맞는구만. <laughs> 으쌰.
좋다.
좋아, 좋아, 좋아. 저 정도면 1번 충분해. 아, 충분해. <laughs> 연습, 연습, 연습. 괜찮아, 연습, 연습. <laughs> 넘었어, 넘었어, 넘었어. <laughs> 끝, 끝.